안녕하세요, 뉴홈픽입니다. 오늘 소개할 집은 경기도 광주 초월 지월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오늘 주택의 단지는 모두 5개 동으로 전세대 평지에 위치하여 진출입이 편리하고 현재 5세대 중 2세대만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분양가는 첫 분양가 대비 1억 이상 할인한 7억 8천만 원으로 광주 전체 지역 7억대 전원주택 중 가장 실속 좋은 주택입니다. 대지 면적은 도로를 제외한 약 87평, 실내 평수는 49평입니다. 총 2층 철근 콘크리트의 구조이며 세대당 차량 2대씩 주차 가능하며 전기차 충전 전기가 매립되어 전기차 충전도 가능합니다. 단지 내에 도로가 넓어 손님이 오셔도 추가 주차 공간 여유 있고요. 기반 시설로는 LPG 벌크, 상수도, 오폐수직관입니다. 비규제 지역과 계획관리 지역에 주택 대비 가성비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비록 날씨가 안 좋은 날에 촬영하여 아쉽지만 평상시에는 따사로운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정남향입니다. 바닥은 원목마루로 시공되었고 벽면은 광폭 아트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매립등, 라인 등이 설치되었습니다. 구조는 방 3개와 욕실 3개, 거실 2개 구조이며 1층에는 방이 없는 구조로 공용욕실에는 간단하게 용변과 세면만이 가능합니다. 주방은 거실과 분리되어 있는 구조이며 쾌적하고 넓은 공간으로 주방 이용이 가능합니다. 환기창이 양쪽에 2개가 설치되었고 화이트 컬러의 상하부장과 우측에는 다이닝 공간까지 마련되었습니다. 주방 옵션으로는 식기세척기와 광파오븐, 냉장고 등이 들어가 있고요. 주방 옆 다용도실에는 세탁기와 건조기가 설치 가능하게 전기와 수전 그리고 배수로가 시공되었습니다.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의 구조는 방 3개, 욕실 2개, 거실의 구조입니다. 2층 거실은 3m 이상의 높은 층고와 넓은 창호로 개방감이 좋은데요. 또한 단지 내에서 제일 앞에 있어 막힘없는 뷰가 정말 일품입니다. 2층에서도 간단하게 요리하실 수 있게 서브싱크대가 설치되었고요.
2층에 위치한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안쪽에 5칸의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공간 활용도를 높였는데요. 침대와 책상만 배치해도 활용하기 좋은 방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은 성인이 사용하기는 약간 작을 것 같고요. 자녀방이나 서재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과 이어지는 테라스는 아래로 정원을 바라볼 수 있으며 약간의 포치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추가로 어닝을 설치하면 좋습니다. 마지막 마스터룸입니다. 넓은 면적의 마스터룸에는 드레스룸, 파우더룸, 욕실의 구조입니다. 붙박이장 안쪽 공간을 활용하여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생각보다 넓은 면적으로 공간을 활용한 게 인상적입니다. 안편으로는 파우더룸과 욕실입니다. 광주 지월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어떠셨나요? 반려동물과 자녀들이 함께 뛰어놀 수 있는 넓은 정원, 공간 활용이 좋아 실용성이 넘치는 구조로 많은 분들에게 인기가 좋은 단지인데요. 차량으로 10분 이내면 경안동 시내 인프라를 모두 누릴 수 있는 입지와 기존 분양가 대비 1억 이상 파격 할인으로 7억대 중 현 시점 가장 추천하는 전원주택입니다. 관심 있으시다면 서둘러 연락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